지금부터 이천이십일 학년도 학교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정면 국기를 향해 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먼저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학년도 학생자치회 회장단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육 학년 삼 반 장승익, 육 학년 이 반 정하민, 육 학년 일 반 이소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제이천이십일 다시 일 호 육 학년 삼 반 장승익. 위 학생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학생자치회 정교회장으로 임명합니다. 임명기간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부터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진주교육대학교 부설초등학교장 전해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임명장 제이천이십일 다시 이 호 육 학년 이 반 정하민. 어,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임명장 제이천이십일 다시 삼 호 육 학년 일 반 이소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차렷 경례. 학급회장 임명장 수여는 교실에서 담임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다음은 교내 발명대회에서 입상한 아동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오 학년 이 반 이시윤, 오 학년 사 반 김태희, 육 학년 이 반 정유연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제이천이십일 다시 일 호 육 학년 이 반, 아, 오 학년 이 반 이시훈 최우수상. 위 학생은 창의력 개발을 위해 실시한 이천이십일 교내 발명 아이디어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진주교육대학교 부설초등학교장 최영철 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박수 한번 가야죠. 다음 상장 상장 제이천이십일 다시 이 호 오 학년 사 반 김태희 우수. 위 학생은 창의력 개발을 위해 실시한 이천이십일 교내 발명 아이디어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 진주교육대학교 부설초등학교장 드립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상장 이천이십일 다시 삼 호 육 학년 이 반 정유연 장려상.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체 차렷, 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어, 새 학기가 시작되고 어, 즐겁게 새 학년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지난주에 우리 진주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단계가 이 단계로 상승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고자 했던 현장학습 또 취소되었고 학년도 한 학년이 줄어서 네 개 학년이 등교하게 되었습니다. 주변의 상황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하려고 했던 다양한 활동을 펼치지 못해서 안타까움이 있지만 지금은 그것을 탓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와 같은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다 건강에 유의해 주시고 코로나에서 내를 지킬 수 있도록 몸을 청결히 하고 건강관리를 해주기 바랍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코로나가 로부터서 여러 가지 안정적인 상황이 된다면 그동안 선생님들이 준비한 다양한 활동을 함께하면서 즐거운 새 학년을 다시 한번 더 펼쳐갈 수 있도록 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체 차렷, 경례.